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벽 감성을 찍어봤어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스위치를 꽂아줍니다. 이제 전등을 꺼요. 아직 할 일이 남아서 다시 켜줍니다. 안녕. 다시 불을 킨 게 로션을 안 발라서입니다. 다음 주에 졸업사진을 찍어가지고 얼굴에 트러블을 안 나도록 잘 관리해야 됩니다. 일단 이거는 얼굴에 노폐물을 없어지게 해주는 거, 이게 이름이 있었는데 까먹었다. 솜에 잘 묻혀가지고 얼굴에 닦습니다. 참고로 세수는 했어요. 앞머리가 걸리적거려가지고 핀을 꽂아줍니다. 참고로 이건 부모님이 사주신 겁니다. 광고 아니에요. 이거는 수분크림이에요. 손을 적당히 덜어가지고 골고루 발라줍니다. 죄송합니다. 남은 크림은 손바닥에 묻혀가지고 얼굴에 찹찹찹 해줄게요. 뚜껑을 닫아줍니다. 여기서 귀여운 척이 좀 많이 나오니 이해 부탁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여기 얼굴이 상처가 나가지고 좀 슬프다는 뜻이에요. 요즘 날이 변해서 그런지 입술을 너무 많이 터가지고 립밤을 꼼꼼하게 발라줄게요. 왜 저래? <laughs> 파파파. 이 립밤? 립밤? 이거, 이걸 뭐라고 하지? 이것도 발라줄게요. 이거 광고 아닙니다. 문질문질, 문질문질. 아까 상처난 곳도 마데카솔로 발라줄게요. 이제 핀을 빼줄게요.
갑자기 그루프를 말고 싶어가지고 말아줄게요. 대왕 그루프. 으악, 귀여운 척 죄송합니다. 왜? 머리를 풀고 머리를 빗어줄게요. 머리를 묶어서 머리 자국이 남아있네요. 이제 누울 거니까 머리를 낮게 묶어줄게요. 그루프를 빼줍니다. 좀 이상하게 됐네. 그냥 머리를 귀에 걸어줄게요. 거울에서 약간의 예쁜 척 좀 해주기. 저기 보이나요? 궁딩이. 이제 다 끝냈으니 불을 꺼줘요. 짜잔! 갬성. 커튼을 쳐줄게요. 이제 엉큼엉큼 올라가기. 근데 절부동 누울 때 그때 가장 행복하지 않나요? 저는 그때 가장 행복하던데. 제가 찍어줬으면 하는 것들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엉금 엉금 응차 응차 이어폰 잡았다. 패드에 이어폰을 꽂아줘요. 킵니다. 자기 전 유튜브를 조금 봐줄게요. 그림자. 안녕, 안녕. 항상 왜 나는 손만 계속 흔들까요? <laughs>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많은 힘이 됩니다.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